이천이십 년 이제 우리의 어, 오늘 이월 일월 일월 이십일이죠. 음, 지금 산불이 되게 심하게 났잖아, 호주에. 알다시피 산불 지금 불난 사이즈가 어느 정도면 어느 정도냐면은 불에 탄 그 땅 이제 square meter 뭐 헥타르로 해가지고 사이즈를 따지면 잉글랜드, size of the England 보다 더 커요. 영국 알죠? 잉글랜드 전체 합한 것보다 호주 불 지금 땅 탄 면적이 더 크다고. 지금 산불이 그 정도로 커요. Interesting한 거. 호주 땅이 참 크긴 커. 관련해가지고 여기서 중요한 거. 이천이십 년 관련해서 우리가 그 전에 불과 한 작년부로 해가지고 아, 지금 모리스 government 모리스 government가 발표한 게 이민 정책 관련해서 지금 기존 쿼터 있잖아요. 일 년에 숫자가 한정된 피아르 숫자 관련해서 백구십만에서 백육십만으로 하향 조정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거를 타겟 목표로 하는 게 이제 앞으로 몇 년, 뭐 삼 년, 사 년, 오 년 이내에 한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자연재해 지금 건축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지향성 관련해서 정부에서 펀딩 관련해서 원래 계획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것 우리도 지금 전체적으로 장기 침체 분위기로 어떤 상황 자체가 소비 자체가 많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 지금 일 점 오 퍼센트고 wage growth 같은 경우에는 낮고 그 다음에 이자율 같은 경우에 미국 이번에 내리잖아. 관련해 가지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 십일월 달에 지금 재선 다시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 가지고 일단 물가 우선순위로 안정 잡는 게 일단 제우선 정책이고, 왜냐하면 중국하고의 또 전쟁을 계속 할 거니까 무역 전쟁 관련해 가지고 이게 없어진 게 아니니까 재선하고 나면은 피 터지게 본격적으로 더 이상 잃을 게 없잖아. 재선도 필요 없고 더 이상 두려워할 게 없지. 더군다나 그런 그 정도의 billionaire 같으면 죽기 전에 적어도 가장 큰 게 legacy를 남기는 게 중요하지 어떤 그 향후 퓨처는 뭐 경제적인 면이라든지 이런 거에서는 큰 어떤 이미 기득권을 무지하게 어떤 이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점은 호주 이천이십 년 지금 만약에 유학을 생각하거나 또는 자가 스폰이라든지 스폰서십 관련해 가지고 영주권 direction 관련해 가지고 생각하시는 분들, 직업군 선택 관련해 가지고 가장 호주에 지금 시급하게 유용한 게 뭐가 있을까? 호주 입장에서 정치적인 입지와 모든 거 굳힐 수 있는 직업군, occupation 관련해 가지고 생각을 잘 해야 될 때잖아요. 산불이 난 거를 잘 생각을 하면은 그림이 나올 것 같아. 건축 관련되는 거. 건축의 폭이 생각보다 넓어. 관련해서 trade occupation title 관련해 가지고 디테일로 들어가게 되면 단순한 레벨 쓰리 occupation trade 관련되는 거, painter, 뭐 floor, 뭐 아 뭐 예를 들어 뭐 아, carpenter 관련해 가지고 또는 카, carpenter 또는 flooring이라든지 뭐 관련 여러 trade, plumber, electrician, 뭐 motor electrician 분류 관련해서 이 밀집 지역의 건축 construction 관련해서 그것만 되는 게 construction하고 링크돼서 레벨 투 occupation까지도 가능하다는 거. 이제 컴 이제 예를 들어 비즈니스 structure가 이제 구축이 되게 되면 폭이 넓다라는 거. 키 참조하시고 그쪽 direction으로 잘 아, 방향을 좀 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오히려 이때 이때 이게 한편으로 작년 이천십구 년도에서 변화가 되게 많았죠. 이민 이번 이 전체 흐름 관련해 가지고 이 아주 이 문을 닫는 되게 타이트하게 했었는데 오히려 이 파도를 이번에 아주 잘 탈 수 있는 멋진 서핑보드 역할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 산불을 잘 이용하게 되면 오히려.